안녕하세요. 온누리스마일안과 유슬기 원장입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는 잘못된 정보나 오해 때문에 망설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력교정술과 관련해 잘못 알려진 사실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질문별로 하나씩 풀어가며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일라식은 충격에 약하다라는 질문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마일라식은 각막 절개 크기가 매우 작고 또 각막 가장 표면의 상피층을 보존하기 때문에 기존의 라식 수술에 비해 외부 충격에 대한 저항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고강도 운동이나 스포츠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되는 수술 방법입니다. 다만 수술 직후에는 각막이 치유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수술 후 약 일주일 동안은 강한 물리적 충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모든 시력교정 수술에 해당하는 일반적인 주의사항이 되겠고요. 눈 수술 후 선글라스는 필수다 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필수인 수술이 있고 쓰지 않아도 되는 수술이 있습니다. 라식 수술의 경우는 수술 후 삼 개월 동안 자외선 차단을 위해 선글라스 착용이 필수입니다. 반면에 스마일 라식, 라식, 그리고 이제 렌즈 삽입술의 경우에도 선글라스를 필수로 착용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다만 엑스트라 시술이라고 하는 각막 강화술과 병합하여 라식이나 스마일 라식을 했을 경우에는 약 이 주간 선글라스 착용으로 자외선 차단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수술 여부와 관계없이 자외선 자체가 눈 건강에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강한 햇빛 아래에서나 장시간 야외 활동 시에는 선글라스 착용으로 자외선 차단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 수술 후 스마트폰을 보면 눈이 나빠진다 라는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 후 전자기기 사용에 대해 걱정하시는데 사실 전자기기의 사용이 시력교정 수술 후 회복이나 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핸드폰이나 모니터, 책과 같이 근거리를 장시간 보는 경우 건조증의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피로도를 높여 시력의 질, 이 선명도 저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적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는 보시되 장시간의 전자기기 사용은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충분히 갖는다든지 인공눈물을 사용하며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인공눈물을 자주 쓰면 눈이 건조해진다. 이 또한 오해입니다. 인공눈물은 눈을 촉촉하게 유지를 하고 수술 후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보존제가 포함된 다회용 인공눈물은 지정된 횟수를 잘 지켜주셔야 하고요. 무보존제 인공눈물의 경우에는 사용 횟수에 제한을 둘 필요는 없지만 인공눈물을 넣고도 건조증의 증상이 심한 경우 추가적인 건조증 치료 안약이나 시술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과의사나 그 가족은 수술을 안 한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안과의사 선생님들 중에도 수술을 안 하고 안경을 쓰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는데 사실 안경을 불편해하지 않아서 수술을 안 하고 계시는 것뿐 이제 수술이 무섭다거나 이제 걱정이 되어 안 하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 오히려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스스로 수술을 경험을 하기도 하고 가족들에게도 수술을 권하는 것 같습니다. 저부터도 이제 저희 남편, 예, 사촌 동생들 다 시력교정 수술을 해주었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보시면 저희 병원의 김지선 원장님도 따님이 이제 성인이 되자마자 직접 스마일 라식 수술을 해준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안경이나 렌즈의 불편을 느끼는 분이시라면 이제 시력교정 수술, 특히 이제 스마일 라식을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적극 권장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력교정 수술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오해를 바로잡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온누리스마일안과에서는 정밀 검사를 통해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수술 방법을 찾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 안심하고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시력교정 수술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